안녕하십니까. 라파스 남풍파워 이십일 단계를 개발한 매직 맥가이버 발명가 정선모입니다. 드디어 명현 반응을 보이는 차를 발견을 했습니다. 우리 사장님 어제 달고 갔는데, 아, 토요일날 달았구나. 토요일 달고 하, 하, 한탕 뛰었어요? 두 탕 뛰었어요?
한 탕, 한 탕도 못했어요.
한 탕도 못했어요. 어, 천 킬로미터도 안 뛰었는데, 아, 벌써 악셀 페달이 무겁죠?
구백 킬로미터 정도 탔는데 그러네. 예, 무겁네요.
저, 갈수록 무거워졌죠? 처음에는 살짝 잘 나가는, 나가는 느낌이에요.
예, 처음에는, 예, 처음에는 살짝 무겁더만 갈수록 이제 오르막길 아예 못 올라가던데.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여기 있잖아요. 심리도 못 갖고 육십 킬로미터밖에 안 나가고, 빨리 장착하고 가면서 육십 킬로미터밖에 안 나가고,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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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고 그래갖고, 요, 심리도 못 갔다니까, 요 고개만 당해서, 이거, 이거 차가 그대로 안 나갔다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요, 맥가이버 힐타 바꿔주니까 잘 간다고, 어, 잘 간다고 하, 하고, 지금 건 일 년 다 돼가는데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명현 반응이 오는 겁니다. 이 차도 엑센트 오이공, 어, 오이공인데, 에, 엑센트 오이공인데, 에, 백만 킬로가 넘은 차이기 때문에, 아, 중고차 아닙니까? 백만 킬로가 넘은 중고차. 우리 라파스 남풍 파워 자체가 카본과 슬러지를 밖으로 꺼내는 기능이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게 명현 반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맥가이버 힐타를 관리를 안 하면 장착 안 한 것만만 못한다는 얘기가 그 얘기예요. 아, 명현, 명현 반응이 오는데 어떻게, 어, 장착할 때보다 더 좋겠습니까? 상태가. 절대 좋아질 이유가 없지요. 예, 여기 한번 힐타를 교환하고 또 낭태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일은 깨, 깨끗할 수도 있어요. 깨끗한 거하고 차 안 나간 거는 별개라. 오일은 이렇게 깨끗하죠. 슬러지 있잖아요. 슬러지가 뭐냐면 왁스 성분이라. 그 왁스 성분이 요 안에 꽉 껴버리면 힐타는 깨끗한데도, 어, 힐타는 깨끗한데도 부하를 받아버려요. 어, 어, 어.
그래, 이거 다 해놔 놓고, 요, 요, 개치.
예, 여기 밑에서 빼주는 것은 요걸 열었을 때 압이 탁 해갖고 밖으로 오일 뿜, 뿜어 뿜으면 옷을 베리잖아요.
예.
아, 그래서 이거 만들어줬는데 이것도 안 만들어 주려다가, 어, 안 만들어 주려다가 할 수 없이 만들어줘서 본인들이 힐타를 이렇게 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중요한 것은 옆 밸브를
올리면서,
안 잠그고 간 사람들이 있어.
진짜 올리면서, 안 그러면 탁 놓치지.
어, 울어 올리면서. 아, 예. 봐, 내가 한번 볼게.
그래, 밑에 대놔 놓고,
어. 이, 이 지금 끈적은, 끈적이는 느낌이 있거든? 이게.
금요일 날.
어, 자. 어. 네, 끈, 끈적, 끈, 예, 힐타가 끈적끈적한 느낌이 있습니다. 바닥을 한번 색깔이 나온 거 한번
이상하더라. 마트 같은 게 이렇게 들고 가고.
닦아줘.
예?
아, 노란 색깔은 안 보이네.
아,
어, 어. 노란 색깔에 가는 무겁게, 무거운 게 가라앉아 있다고. 어, 어. 이거 필터를 교환하고 나서 카본까지 뺐잖아요. 오일까지 뺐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시동을 걸어가지고 오일을 확인을 해야 돼. 오일 게이지를 먼저 찍어봐. 필터 교환하기 전에. 그래갖고 시동 금방 껐을 때는 중간 밑에 찍어도 돼. 그럼 시동을 금방 껐기 때문에 오일이 다 안 내려온 상태니까. 오일다. 어. 아까보다 더 새카매죠, 오일이.
아, 잠깐만.
어, 왜 그러냐면 이건 침전시켜서 그래. 내가 필터 만졌을 때보다 이거 더 새까매잖아. 어. 이 카본을 침전을 시키니까 그래. 오일 빼는 게 아주 중요해. 저걸 안 빼면 다시 넘어가거든, 카본이. 예. 그 지금 사 리터 요거 사 리터 빼는 거 이, 이 역할을 좀 자주 해줘야 돼. 예, 예, 내가 오천에서 육천 사이 필터를 교환하라는 얘기는 새 차 기준으로 한 얘기야.
가져야죠.
이렇게 중고차들은 해당이 안 돼.
그럼, 그러면 필터는 그러면 얼마에 갈아요?
자, 자주, 자주. 그 악셀 페달이 오천 킬로미터 안 뗐는데도 무겁다.
아, 좀 묵직하면 그냥 오일이랑 그 필터랑 무조건 갈아주라고요.
아, 그, 그렇지. 그, 그렇지, 그렇지. 지금 사 리터 오일 한 번 가는 값을 투자한다 생각해. 오일 안 갈고 온 차들이 많거든요. 내가 저 안 탔던 차들은, 중고차들은 몇 킬로 탔던 간에 엔진 상태를 확인을 해주려고 그래. 첫 번째 힐타 갈 때 색깔이 많이 난 차들도 있어. 엔진이 문제가 있는 차는 보름발이 치거나 했을 때 이런 차들은. 어. 이래가지고 오일을 보충하기 전에 게이지부터 한번 찍어봐야 돼요. 게이지를 한 번도 안 찍어본 사람들도 있어.
그죠?
그래갖고 오일을 십 리터를 보충한 사람들이 있어. 내가 토요일날 그런 일이 생겼어. 우리 거 달고 필터도 한 번도 안 갈고 그냥 두 시간이 더 걸렸어. 서울에서 부산 오는데 두 시간 더 걸렸대. 평상시보다. 그게 처음에 할 때는 얘기할 때 잘 듣고 동영상을 봐야 되는데 그냥 그냥 이거 달아보면 무조건 되겠다 하고 왔다가, 그러니까 고바에 다리가 아프다 하잖아요.
아, 후반 진짜 많이 났네, 이거. 아니, 다, 그거는 뭐 힘이 진짜 끈적끈적하니 올라가.
어? 그게 명현, 그게 명현 반응이 오는데도 불구하고 제대로 예를 들어서 필터 교환을 안 하고 탔다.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 차가 안 달아면 못한다는 얘기가 그거예요. 관리를 안 하면 안 단 것보다 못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관리를 잘하면 우리 걸 장착을 해버리면 이제 끝내주지. 열도 잡아주지, 카본 잡아주지. 그 뭐 지금 이십오 톤 싣고 가는데도 지금 십 톤이 어디로 간 느낌이다 하잖아요. 차 나가는 느낌이 잘 나갈 때는. 그래갖고 놀래갖고 전화 오잖아요. 아니 지금 십 톤이 어디로 간 느낌이다고. 아, 이 차는 지난주 토요일 날 그게 하고 오늘 월요일 날이니까 이제 장거리 한 발이 갔다 왔습니다. 한탕 갔다 왔는데도 이렇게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게 라파스 남풍파워의 그, 어, 효능이라고 봐야 되겠죠. 좋아지기 위해서 하나의 과정. 뭐 산삼, 비싼 산삼을 먹으면, 음, 너무 뭐 진짜 어, 산에서 나는 토종꿀 같은 거 많이 먹으면 달인다고 그러죠. 그런 것처럼 좋은 것을 이렇게 달아도 어, 우리가 이게 관리를 잘 못하고 필터를 제때 안 갈아주면 그런 현상이 어쩌면 오입니다. 이게 필터 관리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항상 게이지부터 딱 찍어봐요.
아, 많은데?
어디, 어디 찍게요?
많아요, 많아. 끝까지 다.
어, 자, 한번 다 찍어봐. 찍어봐. 됐어. 오일 언제 갈았어요?
오일 보름.
아, 그러면 오일 맞네. 오일 보충하지 말아요.
오일 많나?
우리가 팔 리터 안 넣고 육 리터만 넣어도 되는 건데, 오일 갈고 온 사람은 한 육, 육 리터만 돼도 되거든. 풀 게이지로 찍히니까. 어, 오일 붓지 말고 그대로 시동 걸어 보면 돼요. 그래서 기존에 장착하신 고객님들 중에 가끔 오일 게이지가 안 찍힌다, 오일 모자라다는 경고등이 떴다, 떴다고 전화가 옵니다. 그런 분들은 오일 게이지를 안 찍어보기 때문에 그래요. 오일 게이지는 우리 맥가이버 필터와 관계없이 항상 아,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찍어봐야 됩니다. 부동액도 점검상이에요. 부동액도 이렇게 한 번씩 얼만큼 있는가 확인도 해야 되고, 오일도 어, 밤새 세워놨다가 중간 레벨, 레벨 게이지나 중간 약간 밑이나 중간 약간 위에나 이렇게 찍으면 괜찮아요. 근데 풀 게이지로 찍으면 좋을 거 없습니다. 차도 무겁습니다. 에, 이제 오일이 넘어갔습니다. 풀악셀 싹 밟아봐요. 가볍게 올라가지.
아, 좀 묵직한데?
아직도 묵, 묵직해.
예.
어, 좀 더, 더 넘어가면 더 좋아질 거야. 자, 이빨 밟아봐. 소리가 조용하잖아.
아, 아, 한 번 더.
어. 단 거의 다 넘어갔을 거야, 오일이.
아, 또 빨리 넘어가네요.
음. 반응이 예민하게 더 볼게요. 자, 이제 시동 끄고 한번 찍어봐요. 예. 자, 한번 다 딱 찍고. 예, 오일 보충을 딱 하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게이지를 찍어봐야 돼. 오일이 모, 모자라다고 그러고 경, 경고등 들어온다 소리를 안 할게 돼. 그냥 사 리터 빼고 사 리터 엿보면 아무래도 모자르겠지. 오일을 안 먹는 차가 어딨어.
근데, 근데 뭐,
다음은 증발이 돼도 증발이 되는데. 자, 어디 찍혔어요?
마, 좀 많네.
올여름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벌써 삼십오 도 올라간다는 예보가 오는데 올여름에 데미지 많이 볼 것 같습니다. 열 때문에 지금 유로 식스들은 특히 난립니다. 아, 너무나 힘들어하고 에어컨도 안 시원할 정도로 열을 받아 보니까 엔진은 오죽하겠습니까? 아, 라파세나 풀파워 풀 버전을 장착을 하면 일단은 마후라, 그 뜨겁던 마후라 열이 식어버리니까, 아, 그리고 에어컨도 시원하고, 어, 운전대 쪽 유리창을 만져, 만져보면 막 에어컨 풀로 틀어도 따끈따끈하던 것이 그 따끈따끈하던 것이 없어져 버리고 에어컨도 시원하답니다. 네, 이제 딱 정상으로 됐습니다. 이렇게 정상이 돼야지 풀게이지로 찍으면 차가 힘, 힘이 들어요. 그리고 힐타도 아까는 왁스 성분이 막혀갖고 차가 또 더 안 나가는 거예요. 어, 뭐 얼마나 많다고 해서 단순히 그렇게 차가 심각할 정도로 안 나가는 것은 없어요. 어, 참 차가 좀 무겁다 하는 것만 느끼지 차가 왜 이렇게 안 나가냐 하는 걸 오르막에서 안 나가냐는 걸 이제 그러니까 이제 명현 반응을 우리 사장님은 딱 제대로 경험을 한 거예요.
와, 진짜 안 나가, 차.
아, 이제 타보세요. 타보면 탈수록 더 자리가 잡히니까 질도 나고 카본도 벗겨지고 슬러지도 벗겨지면서 질이 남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어, 명현 반응을 보였던 차 한번 성능을 한번 점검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